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미쯔비시 피엘씨를 사용하기 위한 기본 프로그램 지엑스웍스 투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지엑스웍스 투를 사용하기 위한 기본 세팅 방법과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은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아이오 할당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이오가 뜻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인풋과 아웃풋을 뜻합니다. 자, 인풋 같은 경우에는 입력을 뜻하고 아웃풋 같은 경우에는 출력을 뜻합니다. 자, 이 피엘씨에 뜻하는 입력과 출력이 무엇이냐? 자, 이것부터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풋과 아웃풋을 설명하기 이전에 전반적인 PLC 큰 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왼쪽에 보시면은 이 붉은색 커다란 사각형이 바로 power supply입니다. Power supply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전원 공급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엘씨는 씨피유와 각 슬롯마다 자신이 원하는 동작을 하는 슬롯을 꽂을 수가 있는데, 각 그 슬롯에다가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면은 씨피유라고 하는 장치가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피엘씨의 두뇌 역할을 하고 있는 씨피유입니다. 이 씨피유 성능에 따라서 각 피엘씨의 성능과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는 큐 공삼 유디브이라고 하는 씨피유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낮은 버전의 씨피유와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현재 이 그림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여기 알에스 이삼이라고 하는 통신 포트가 있습니다. 자, 근데 큐 공삼 유디브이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 이삼이 통신 포트가 아니라 이더넷, 즉 인터넷을 사용하여 네트워크를 통신하기 때문에 더 간결하고 정확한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큐 공삼 유디브이의 장점이 그 네트워크를 통한 연결입니다. 그 외에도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슬롯, 각 슬롯에는 자신이 원하는 동작을 하는 카드를 꽂을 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입력 카드와 출력 카드를 대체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럼 입력 카드와 출력 카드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미쯔비시 피엘씨의 장비입니다. 자, 큐 공삼 유디브이라고 하는 씨피유를 사용하고 있고, 이 아래쪽에 이더넷 카드, 즉 랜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컴퓨터와 통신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각 슬롯에 여러 종류의 카드가 꽂혀져 있는데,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 슬롯 카드의 명칭이 적혀 있습니다. 자, 큐디 칠십칠 엠에스 투 같은 경우나 큐 육십사 에이디, 큐 육십이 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고, 우리가 우선적으로 봐야 할 것은 큐 엑스 사십일과 큐 와이 사십일 피입니다.
자, 미쯔비시에서는 X와 Y의 차이점을 좀 알아두면 매우 유용합니다. 자, X랑 Y의 차이가 무엇이냐면은 X는 피엘씨에서 입력을 뜻합니다. 외부의 신호를 피엘씨에 넣어주는 입력을 생각하시면 되겠고, Y는 입력의 반대, 출력을 뜻합니다. 피엘씨에서 프로그램한 동작사항에 대해서 이 큐와이를 통해서 전기가 외부로 나가기 때문에 외부에 연결되어 있는 램프나 모터를 동작시킬 수 있게끔 전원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엘씨에서는 이 X카드와 Y카드가 거의 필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입력카드 큐엑스 사십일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엑스 타입에는 큐엑스 사십과 큐엑스 사십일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이냐면은 큐엑스 사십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접점이 십육 개입니다. 자, 큐엑스 사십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접점이 바로 총 서른두 개입니다. 자, 큐엑스 사십일이 큐엑스 사십에 비해 두 개의 접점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큐엑스 사십일에 연결할 수 있는 외부 입력 장치의 개수가 더 많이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카드 표시에 보면은 에이 일부터 쭉 적혀 있는데 이 접점을 모두 사용하진 않고 자, 이거 vacant라고 하는 비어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자, 여기 비 영일, 비 영이의 COM 단자, 즉 common, 전원의 공통 단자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요 엑스 영, 엑스 영일, 요 시그널 넘버입니다. 자, 엑스 영부터 엑스 구까지 총 열 개의 포트. 자, 이 하나하나를 우리는 포트라고 부릅니다. 영부터 구까지 포트가 총 열 개가 있고 A부터 F까지 총 여섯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자, 영부터 F까지 총 열여섯 개의 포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 십부터 엑스 일 에프까지 마찬가지로 총 열여섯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자, 이 시그널 넘버, 즉 엑스 영부터 엑스 일 에프까지 총 서른두 개의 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각각의 포트 번호 엑스 영영, 엑스 영육, 엑스 일 에프 이러한 포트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각 포트마다 연결되어 있는 장비가 다르고 각 포트마다 할 수 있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추후 아이오리스트를 보고 각 포트에 무엇이 연결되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출력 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 카드도 마찬가지로 X와 큐엑스 사십일과 거의 동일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OM 단자, common, 즉 공통 전원 단자가 있고 vacant, 비어있는 단자가 있고 그 외에 와이 영부터 와이 영 에프까지 총 열여섯 개의 포트, 와이 십부터 와이 일 에프까지 총 열여섯 개의 포트, 총 서른두 개의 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서른두 개의 포트가 있지만 큐엑스 사십일 같은 경우에는 센서나 그 외 외부 신호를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지만 큐와이 사십일 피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연결되어 있는 램프나 모터 등을 동작시키기 위한 전원 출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학교 장비에 있는 각각의 포트입니다. 자, 인풋에는 총 삼십이 포인트가 있고 아웃풋에는 총 삼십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설명했던 COM 단자가 바로 이 공통 단자인데요. 이 COM 단자에 플러스 전원을 연결하게 되면은 요 포트의 전원 베이스는 플러스가 됩니다. 자, 전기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항상 두 플러스와 마이너스 극이 만나야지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외부에서 어떤 신호가 들어와야 동작을 할까요? 자, 인풋에 플러스 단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마이너스 신호가 들어와야지만 피엘씨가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풋에 들어오는 모든 신호는 다 마이너스 신호가 될 겁니다. 자, 반대로 아웃풋 같은 경우에는 요 COM 단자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합니다. 자, COM 단자가 마이너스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웃풋은 외부로 신호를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아웃풋 베이스가 COM 단자, 즉 마이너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신호로 나가는 전원은 플러스가 될까요? 마이너스가 될까요? 자, 베이스가 마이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 신호로 나가는 신호는 마이너스 신호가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웃풋 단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풋 단자, COM 단자에는 마이너스를 연결을 합니다. 자, 마이너스를 연결하게 되면은 이 아웃풋 단자의 베이스가 마이너스로 통일이 되게 됩니다. 자, 인풋과 달리 아웃풋은 여기에 있는 신호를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호 또한 마이너스 신호가 나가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에 와이 이십에 램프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와이 이십에 램프가 연결되어 있으면은 그 램프를 켜기 위해서는 반대쪽 전원에는 플러스를 연결해야지만 램프가 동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한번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에 램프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램프의 전원을 켜기 위해서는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신호를 받아와야지만 램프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 자, 현재 한쪽에는 플러스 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맞은편에는 마이너스의 전원이 들어와야지만 램프가 불이 켜질 건데, 자, 이 아웃풋 단자의 컴 단자, 즉 공통 전원에는 마이너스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포트에서는 모두 마이너스의 전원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PLC 프로그램에서 와이 이십에 출력을 내보내라 라고 하는 명령을 작성하게 되면은 와이 이십에는 공통단자의 전원이 마이너스 신호가 나가게 될 겁니다. 자, 와이 이십에 마이너스 신호가 나가게 되면은, 자, 램프의 반대쪽에는 마이너스 신호, 램프의 반대쪽에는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램프는 불이 켜질 겁니다. PLC 프로그램 상에서 와이 이십에 신호를 내보내지 마라 라고 하는 명령을 작성하게 되면은 와이 이십에는 더 이상 마이너스 신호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이 램프의 전원이 꺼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입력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풋에는 컴 단자에 플러스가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인풋의 입력의 베이스, 즉 공통은 플러스로 통일이 되게 됩니다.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전기가 통하기 위해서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공-, 동시에 존재해야 됩니다. 여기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자, 이 베이스에는 모두 플러스로 통일이 됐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신호, 즉 입력은 마이너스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스위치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위치는 현재 마이너스 전원을 통해서 엑스 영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스위치를 누르지 않으면은 요 사이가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신호가 들어가지 않아 엑스 영에 입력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스위치를 누르게 되는 순간 이 마이너스 전원과 요 엑스 영에 연결되어 있는 요 스-, 선이 서로 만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엑스 영영에 마이너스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피엘씨에 엑스 영영에 신호가 들어왔다는 것을 감지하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입력 장치는 외부에서 마이너스 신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자, 피엘씨의 동작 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간단하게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PLC 입력 출력 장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현재 학교에 사용하고 있는 산업기사 입력 출력 장치에는 이러한 장비들이 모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장비들을 각각 몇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지 외우셔야 됩니다.
자, 농담이고 이거를 실제로 다 외우기란 생각보다 힘듭니다. 매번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마다 하나하나 외워서 치기에는 너무 속도도 느리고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미리 PLC 프로그램에다가 작성을 해둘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자, PLC 프로그램 지엑스웍스 투를 실행한 다음에 프로젝트에 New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듯이 타입은 큐 공삼 유디브이를 선택하시면 되고, 자, 여기 프로젝트 타입에 Simple Project를 선택을 하고 라벨을 사용하겠다. 요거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체크를 하지 않으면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아이오 리스트를 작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Use Label을 체크를 하시고 Language, 자, 이거는 프로그램 작성 언어인데 Ladder로 세팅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를 한 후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 왼쪽 부분에 글로벌 라벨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글로벌 라벨에 글로벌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러한 엑셀 같은 창이 뜨게 되는데, 자, 이 창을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아이오 입력 리스트들을 작성을 해줄 겁니다. 자, 엑셀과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파일이 있으면은 전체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작성을 해줘야 될 거는 여기 오른쪽 부분에 있는 device입니다. 자, 이 device가 바로 포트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피엘씨에 연결되어 있는 각각의 포트를 여기 device에다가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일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를 해도 되지만, 자, 시범 삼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입력을 입력해 줄 거기 때문에 X부터 입력을 해줄 겁니다. 자, device에다가 엑스 영영 작성하고 아래로 내려보면은 자, X가 자동으로 대문자로 바뀐 다음에 영이 하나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피엘씨에서 맨 처음에 연결되는 이 포트 번호 가운데 숫자 영은 자동으로 생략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 삼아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엑스 일, 엑스 영이, 엑스 영삼. 자, 귀찮으니까 바로 엑스 사, 엑스 오, 엑스 육, 엑스 칠, 엑스 팔, 엑스 구. 그 다음에 엑스 십이 아니라 피엘씨에서는 십육 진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엑스 십이 아니라 엑스 영 에이가 되겠습니다. 엑스에이, 엑스비, 엑스씨, 엑스디, 엑스이, 엑스에프. 자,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나열해 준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이 label name을 한번 작성을 해볼 건데, 자, 이 label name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PLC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변수 이름이 바로 이 label name이기 때문에 이 label name을 잘 적어 두셔야지만 추후 PLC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큰 문제 없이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label name을 그러면 어떻게 정할 것이냐? 여기 보면은 각각 연결되어 있는 포트의 기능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장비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게 어떠한 센서고 어떠한 게 어떠한 솔레노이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선생님이 간단하게 기호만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후진 센서가 센서의 가장, 가장 처음이기 때문에 limit switch의 약자를 떠서 엘에스라고 작성을 할 겁니다. 자, 근데 넘버 일 번이고 넘버 이 번, 넘버 삼 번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엘에스 일, 엘에스 이 이런 식으로 쭉 작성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공급 전진 센서, 후진 센서의 순서대로 엘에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작성을 해 주었고, 자, 흡착 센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추후에 설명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얘는 buck이라고 작성을 했습니다. 자, 진공 상태에 뜻하는 영어가 바로 vacuum이기 때문에 vacuum의 약자를 따서 buck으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후진 전진 센서는 순서대로 또 십삼, 십사. 자, 검출 센서가 있는데 이거는 매거진 일 번, 매거진 이 번의 약자를 따서 메가 일, 메가 이로 작성을 했고, 검사 센서 일 번이 물건 감지 센서이기 때문에 product, 검사 센서 이 번이 금속을 감지하는 센서이기 때문에 메탈 센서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퍼 센서는 스토퍼의 약자 에스티피, 엔코더는 이엔씨, 광센서는 라이트, 이런 식으로 우선 기호를 정해 주었고, 이 기호를 마찬가지로 label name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label name을 작성해 줄 예정입니다. 자, 그럼 빈칸들은 어떻게 해주냐? 자, 빈칸은 간단하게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래그를 해서 delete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지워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이오리스트의 입력을 작성해 준 것처럼 아이오리스트의 출력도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 타입과 클래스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bit와 var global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 전진 밸브, 후진 밸브의 각각 이름을 솔 일, 이 이런 식으로 십삼까지 작성을 해 주었고, 자, 드릴의 약자를 따서 드릴, 컨베이어 벨트의 약자를 따서 벨트, 램프 일 번은 red 색깔이 연결되어 있고 램프 이 번은 yellow, 삼 번은 green, 사 번은 blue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램프의 기호를 직접 영어로 명칭을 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글로벌 라벨은 작성이 완료하게 되는데, label name만 보고서 내가 어떠한 장치인지 알 수 없겠다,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오른쪽에 보면은 코멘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코멘트에다가 이 기능 이름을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은 한글로 입력해도 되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어로 작성을 해 주시고, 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입력 포트와 출력 포트를 구분하기 위해서 약간의 간격을 두고 작성을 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간격을 두고 작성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완료하면은 내가 글로벌 라벨 작성을 완료했다라고 이 프로그램에다가 알려주어야 됩니다. 자, 그것을 우리는 컴파일이라고 하는데, 자, 오른쪽 위에 보면은 컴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Rebuild All 누르시게 되면은 경고창이 뜨면서 컴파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뜨는데 yes를 누르게 되면은 간단하게 컴파일이 끝나면서 오른쪽 아래와 왼쪽 아래에 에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뜨는데, 자, 일, 이, 삼, 사, 오 이 다섯 개는 기본적으로 뜨기 때문에 에러 상태가 아닙니다. 자, 컴파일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볼 텐데, 자, 왼쪽에 프로그램, 이 메인의 프로그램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러한 창이 뜨게 됩니다. 자, 미쯔비시 PLC 특성상 여기 end 부분에 있는 밑부분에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이에 새로운 프로그램 줄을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Shift Insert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회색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 회색 창 같은 경우에는 내가 프로그램을 수정하거나 새롭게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을 말하고, 하얀 부분은 이미 프로그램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수정할 수 없는 부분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hift Insert를 눌러서 이렇게 새로운 회색깔, 회색깔 창을 만들어 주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창 그럼 어떻게 줄이느냐? Shift Delete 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 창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Shift Insert와 Delete 키를 이용해서 새로운 회색 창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장비 설명과 본격적인 프로그래밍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PLC 티칭 교사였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